퇴비를 준다든지 비료를 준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항상 염류 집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 회사의 설립 목표가 농약으로 안 되는 것을 이겨보자. 나노 기술로. 뿌리를 어떻게 잘 키우느냐에 따라서 작물이 성패가 달리는 것 같아요. 땅을 살리고 땅이 살면은 자동으로 뿌리가 내린다. 튼튼해진다. 뿌리가 튼튼해지면 남들보다도 병이 적게 옵니다.
새로운 농산물의 가치. 주식회사 메디풀.
메디풀TV 원샷과 함께하는 나노농법. 오늘은 경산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약 130명의 회원이 활동하는 경산복숭아연구회 회원을 대상으로 원샷과 함께하는 나노농법을 주제로 설명회를 개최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주식회사 메디풀 대표이사 김호칭입니다. 우리가 이제 과학적으로 보면은 금속의 주기율표라고 이렇게 있는데, 제가 어려운 말을 좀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금, 은, 동, 백금. 요게 화학적으로 어떤 특성이 있냐 하면은 나노화를 시키면은 항바이러스, 항살균, 그리고 탈취, 냄새를 없애고, 그리고 양이온 킬레이트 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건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질소질을 굉장히 빨리 분해해서 질산태 질소, 암모니아태 질소로 바뀌어서 그 다음에 단백질로, 그리고 질소질이 많으면은 또 세균이라든지 굉장히 병해에 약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농업에 접목할 때는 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도 예전에 은나노 하면서 요렇게 이제 쓰셨던 분도 있을 겁니다. 아마 은나노를 썼었는데 상당히 농도에 따라서 물론 틀리지만은 상당히 항살균, 항바이러스의 효과가 좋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비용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나노화 시켜가지고 나노 아니면 나노 할배라도 제가 해보니까 은으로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은나노 가지고 국내외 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같으면은 은나노를 만드는 데가 몇 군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은을 해보니까 비싸가지고 그럼 동을 해보자. 그런데 동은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은 구리는 항상 산화됩니다. 산화되기 때문에 이 산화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잘 없었습니다. 저희들도 제가 해보니까 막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쉽게 달라 들었다가 구리 나노화 양산 방법 해가지고 저도 국내 특허, 세계 특허까지 이제 물질 특허를 내놨습니다. 사실은 정말 어려운 그런 작업의 연속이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지금까지 한 10년 동안 명절날도 제가 연구소에 나와가지고 뭐 해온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양이온 킬레이트 하는 거, 요거는 우리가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꾸 이제 토양이 산성화된다든지 염분이 높아지면은 결국은 뿌리 발근까지 연동이 됩니다. 그렇다면 뿌리가 안 내리면은 거기다가 비가 한번 온다. 비가 한번 오면은 유기물에는 물이 들어가면은 무조건 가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탈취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사실은 탈취가 아니고 그 탄소고리를 끊어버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구리나노가. 이렇게 구리나노가 이제 그 가스를 분해를 하니까 결국 뿌리가 보호되더라. 양분 흡수가 잘 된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뭐 퇴비를 준다든지 비료를 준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항상 염류 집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저희들 나노농법으로 한번 해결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수질 검사를 해보면은 또는 토양 검사를 해보면 pH가 얼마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특히 여기 이제 다 복숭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양액 하시는 분과 달리 어떻게 보면은 EC라든지 pH라든지 이런 중탄산이라든지 이런 데는 약간 이제 소홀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양액 재배 같은 경우에는 거의 5.8로 세팅을 합니다. 딸기 같은 경우는 5.8, 뭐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5.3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과학적으로는 어떤 문제가 있느냐? 5.8을 나왔을 때 유기물에 물이 들어가면은 가스가 가장 적게 나옵니다. 아까 제가 다시 한번 돌아가서 중탄산이란 걸 말씀드리는데, 중탄산은 pH가 6.0이다. 그런데 중탄산이 200이다 또는 250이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6.0하고 5.8면은 굉장히 좋은 물인데, 여기는 굉장히 농사짓기 힘든 물입니다. 사실은 중탄산이 높아버리면은. 그런데 우리가 안타깝게도 농업기술센터에서 수질검사하면은 요 중탄산 항목을 제가 알기로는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저는 두 가지를 봅니다. 제일 물이 좋은 데는 전남 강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농사짓기에 제일 안 좋은 곳 영주, 문경, 예, 저기 저 석회암지대 많은 곳입니다. 예, 거기는 중탄산이 거의 뭐 한 300 정도 나옵니다. 저기 양액 재배 같은 경우는 질산을 퍼부어야 됩니다. 그런 질산을 퍼부어, 양액 재배한 질산을 퍼부으면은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 뿌리가 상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배지, 우리가 이제 상토라고 이야기, 상토가 녹아버립니다. 상토가 녹아버리면은 뻘이 됩니다. 그러면은 뭐 1년에 한 번씩 바꿔야 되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농사짓는데 물도 한번 체크를 해 보시는 게 좋다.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자, 한 3년, 4년 전에는 천공병, 세균성 구멍병, 요즘도 나옵니까? 요즘도 나옵니까? 예. 그리고 그때 또 해성병, 요즘도 나옵니까? 예, 해성병. 뭐, 그 다음에는 뭐, 제가 기억나는 뭐, 오갈병. 근데 요즘은 제가 알기로는 작년부터 해가지고 제일 심한 게 아마 탄저죠. 예, 탄저를 못 막아가지고 굉장히 힘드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부분입니다. 관행재배, 뭐, 기계유도 쓰고, 뭐, 기계유도 있고, 요 점을 찍은 요는 아니고, 기계유로 보르도 석회양, 그 다음에 뭐, 기계유제, 유제약, 이렇게 쓰기도 하고, 기아 순나방 방제, 뭐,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 쪽에는 뭐, 원샷 C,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게 구리입니다. 구리. 그리고 요거는 황, 요거는 K, 파라핀 오일. 그래서 이제 저희들 원샷 M하고 C가 있는데, 그 C의 농도를 좀 올린 게 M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M 같은 경우에 엽면 시비 하도록 하고, C 같은 경우에는 관주를 하도록 하고, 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꽃 피었는데 약 쳐도 되느냐? 사실은 꽃 피었을 때 곰팡이병이 해가지고 좀 그 상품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근데 저희들은 꽃 피었을 때도 아무 관계없이 칠 수가 있는 것이 저희들 약재입니다. 저희들 회사의 설립 목표가 농약으로 안 되는 것을 이겨보자, 나노 기술로 한번 해보자 하는 게 저희들 회사의 방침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또 농약으로 안 되는 부분들 나름대로 해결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저희들 제일 유명한 대학교의 유명한 교수님하고 저희들 3년째 고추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지금 포장 실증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실증 시험 끝나고 하반기쯤에 우리나라 최초로 고추 바이러스 방제 제제로 저희들이 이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수확기까지 원샷 AM, AM 뭐 가급적이면 저희들은 뭐 쓰도록 권합니다. 저희들 특히 AM 같은 경우에는 비료입니다. 양액 같은 경우에는 그 NPK에다가 미량 요소가 다 들어있는 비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그냥 방제 목적으로 해보니까 방제 이외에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수술하고 난 뒤에 링게렉을 맞지 않습니까? 몸을 좀 보호해 줘야 되니까. 그래서 비료가 들어갔을 때가 훨씬 회복이 빠르더라. 그 황산을 넣어가지고 녹인 게 CuSO4. 구리에다가 질산을 넣으면은 CuNO3. 그죠? 예, 그렇게 그 질산구리, 황산구리, 뭐 또 염화구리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구리를 잘게 쪼개 가지고 과연 식물이 먹을 수 있을까? 못 먹지 않습니까?
그런데 녹여서 하니까 먹일 수 있더라. 그게 이온입니다. 구리 이온, 이가 Cu2 플러스. 그런데 저희들은 구리를 잘게 쪼개서 나노화 만든 겁니다. 나노화. 말 그대로 그냥 거기 Cu2 플러스 같으면 이온이 두 개 부족한 두 개 부족한 거기다가 이온을 줘가지고, 또는 구리 입자를 잘게 두 개, 나노화 만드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Top-down 방식, 구리 덩어리에서 구리 나노로 만드는 방식, 그리고 bottom-up이라고 합니다. CuSO4에다가 황산구리에다가 이온을 두 개 줘서, 전자를 두 개 줘서 CU로 만드는 방법. 그래서 저희들은 두 가지를 다 씁니다. 그래서 순수한 구리죠. 구리 입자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 차이입니다. 저희들 벤더, 나중에 제가 소개하겠지만은 저희들 벤더 뭐 회원이 한 10,000명 넘습니다. 저희 벤더가 회원이 제 주소 좀 더 뒤에 있으면 10,000명이 넘는데, 거기에는 뭐 복숭아 전 작물이 우리나라 도사들 거의 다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요렇게 이제 오갈병이 왔다 해가 저희 밴드에 누가 사진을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치료하니까 요렇게 되더라. 뭐 요것도 뭐 조금 좀 확대해 보면은 오글오글하게 생겼는데 좀 이렇게 펴지더라. 뭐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뭐 회성병이 왔는데 요 가온에 이렇게 회성병인데 많이 줄어들더라. 이렇게 해서 사진을 누가 좀 올려주셔, 사용 후기를 올려주셔가지고 그렇고, 요거는 뭐 세균성 구멍병. 요 부분이 요게 이제 감염된 주인데, 요게 조금 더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저는 좀 약하게, 보통 이제 이게 눈에 잘 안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약을 치면은 이렇게 눈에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그 감염이 되지 않았는데 약을 치니까 이렇게 감염이 되더라. 저도 처음에 많이 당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근데 사실은 더 농도를 짙게 해야 돼요. 저희들은 농도가 높아도 약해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게, 요 부분이 새카맣게 좀 더 타야 됩니다. 요게 이제 약을 살짝 뿌렸던 그 자리인데, 요게 살짝 타가 여기 구멍이 나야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렇게 이제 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제가 한 5년 된 것 같습니다. 5년 전에 제가 드론 가지고 저희들 약재를, 저희들 이제 드론팀 운영하면서 이렇게 약재를 살포를 해봤습니다. 전라도 같은 경우에는 헬기 방제, 그리고 드론 방제가 굉장히 활발합니다. 드론을 살포하려면은 농약을 살포하는데 고농도로 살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농도로. 어디 가가지고 덩어리 하나 갖다 붙어버리면은 바로 상처나면 상품성 떨어집니다. 그래서 드론을 못합니다. 그래서 드론을 할 수 있는 곳은 수도작밖에 없습니다. 이쪽 경상도 지역은 수도작을 할 드론을 띄울 만한 그런, 그냥 요즘 뭐 이제 광역 살포기 가지고 차라리 살포하는 게 낫지, 드론 띄워 가지고 할 만한 데가 잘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정말 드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하게 하더라도 그만큼 나노 입자로 이제 잘 물에 금방 이렇게 잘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덩어리가 없기 때문에 거의 저희들은 말 그대로 원액을 살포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인건비도 점점 비싸고 이래 하기 때문에 어떤 좀 더 기계의 힘을 좀 빌어 가지고 이렇게 해야 안 되겠나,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드론 방제는 어떤 이제 가능성 측면에서 한 번쯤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뭐 저희들 제품, 저희들 제가 제일 한 게 구리나노 제품을 농법에 사용했다. 앞으로 어느 회사도 참고로 아마 저희 회사가 우리나라의 제일 큰 농약 회사에 아마 하반기부터 저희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때는 아마 바이러스 제제로 들어가는데, 제가 사실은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많이 올라갑니다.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구리나노를 하면서 가급적이면 많이 쓰시도록 저희들이 그 농가에다가 좀 저렴하게 저가로 많이 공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한 농가 같으면은 거의 뭐 팔레트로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어떤 농업에 저희들이 이제 접목을 했는데, 구리가 한 2, 3나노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2, 3나노 같으면은 우리 눈에는 안 보입니다. 식물이 흡수될 수 있는 건 10나노 이하입니다. 식물이 흡수될 수 있는 거는. 그러면 10나노 이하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이 뭐냐? 금은 동백금밖에 없습니다. 이외에 나노라 그런 거는 보통 이제 요즘 칼슘, 마그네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기 이제 거의 한 100나노 같으면은 흡수가 잘 안 됩니다. 흡수되는 거는 아마 이온 상태로 아마 이온 흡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10나노 이하여야지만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다. 우리가 화학적으로 입자, 안정된 입자 상태하고 이온 상태하고는 전혀 다른 물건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저희들 뭐 사용 방법 뭐 참고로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뒤쪽에 있지만은 저희들 네이버 벤더 메디풀 치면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메디풀 치면은 제일 위에 10,000명 이상 되는 저희 벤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 지금도 참고로 뭐 여러분들 얼굴은 좀 제가 뒤쪽에서 찍어가지고 안 보이겠지만 저희 유튜브 제가 지금 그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농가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계정에 제가 올리고 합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하고 홈페이지 쇼핑몰 운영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쇼핑몰은 최근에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만들었는데 저들 대농들 이렇게 뭐 특히 복숭아 같은 경우에 몇천 평씩 하시는 분들 뭐 대농들 이렇게 상대하다 보니까 말통으로 이렇게 하는데 뭐 저희들 이제 네이버 쇼핑몰을 해가지고 카드 결제도 되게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이제 쇼핑몰 좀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까지 것입니다. 그래서 뿌리를 어떻게 잘 키우느냐에 따라서 작물이 성패가 달리는 것 같아요. 내가 뿌리가 예를 들어서 100개다. 그러면은 복숭아를 100개 달 수 있는데 뿌리가 한 나무에 200개다 그러면은 150개 더 달 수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뿌리가 튼튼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도, 다른 일반 농가보다도 뿌리가 2배, 3배 나와 있으면은 내가 더 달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내 토양에 자신 있고 내 복숭아 나무가 세력이 있으면은 남들보다 더 달아도 되죠. 그죠? 예. 저는 뭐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저는 아까 말씀드린 이제 모든 작물은 다 똑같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토양을, 땅을 살려야 된다. 저는 항상 이렇게 교육을 두 가지로 끝내면 땅을 살려야 된다. 우리가 무작정 퇴비를 많이 주고 비료를 많이 주는 거라 해가지고 농사 짓는 데는 정말 땅을 버린다. 땅을 살리고 땅이 살면은 자동으로 뿌리가 내린다. 튼튼해진다. 뿌리가 튼튼해지면 남들보다도 병이 적게 옵니다. 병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뿌리가 다 없는 상태에서 병이 심해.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질소질을 많이 넣으면 웃자란다 그러죠. 웃자라면 병 옵니다. 예. 자, 이상 제가 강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